네, 교과서 백팔십이 쪽입니다. 우리 이전 영상에서 합집합과 교집합까지 설명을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집합의 연산법칙, 첫 번째 교환법칙, 그리고 두 번째 결합법칙, 세 번째 분배법칙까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집합의 연산법칙. 첫 번째 교환법칙부터 이제 설명할 건데, 자, 이 집합의 연산법칙은 어, 선생님이 다른 설명보다는 벤다이어그램으로 여러분들이 어, 직관적으로 이해하는 게 편합니다. 한번 볼게요. 무슨 말인지. 화면을 옆으로 돌릴게요. 자, 첫 번째. 말 그대로야. 교환법칙. 합집합과 교집합에 대해서는 이제 교환법칙이 성립한다 이 얘긴데, 교환을 해도 이 식이 그대로 성립한다 이 말이야. 자, A 합집합 B는 뭐랑 같다? 둘이 자리를 교환한 B 합집합 A와 같다. 확인을 뭘로 하자고? 벤다이어그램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A 합집합 B가 얘기하는 영역은 이 영역이고, B 합집합 A가 얘기하는 영역도 이 영역이야. 두 개가 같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교집합에 대해서도 교환 법칙이 성립하는데 A, B 자리를 교환한 B 교집합 A랑도 같다. 이것도 어떻게 확인해? 벤다이어그램을 확인할 수 있어요. A 교집합 B, B 교집합 A 같은 영역을 얘기하는 거다. 그래서 합집합과 교집합에 대해서 뭐가 성립한다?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라는 사실 첫 번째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 결합법칙 볼게요. 결합법칙. 자, 결합법칙은 뭐예요? 뭐를 먼저 하나 결과는 같아. 자, A 합집합 B 합집합 C 중에서 A 합집합 B를 먼저 하거나 B 합집합 C를 먼저 하거나 결과는 같다 라는 게 바로 결합법칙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확인해? 아래 보니까 벤다이어그램으로 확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식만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확인해? 첫 번째, A 합집합 B. 이거 먼저 확인할게요. A 합집합 B 먼저 하고 합집합 C 색칠해보고, 그 다음에 우변이 아까 뭐였죠? B 합집합 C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A 합집합, B 합집합 C. 이거 둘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 결과는 어떻게 돼? 같겠죠? 볼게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A 합집합 B 먼저 할게요. A 합집합 B 가 의미하는 데가 어디야? 여기에요?
C가 의미하는 데는 어디예요? 여기. 두 개를 합집합하면은 전체 영역 맞을까? 맞고요. 이번엔 B 합집합 C를 먼저 해볼게. B 합집합 C. 요 영역이죠? 그 다음에 A. 자, 두 개를 합집합하면은 마찬가지로 A 합집합, B 합집합, C 둘이 같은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를 뭘 통해서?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아래식까지는 확인을 안 할 건데 이것도 교집합도 마찬가지야. 교집합도 A 교집합 B를 먼저 하든 B 교집합 C를 먼저 하든 결과는 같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꼭 해보시기 바라고 문제 사 번 영상을 잠깐 멈춰놓고 책에다가 한번 풀어보세요. 자, 다음 페이지로 갈게요. 마지막 세 번째 분배 법칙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책에 문제 사 번 선생님이 풀라고 한 문제들이 다 풀려 있어야 돼요. 따로 노트를 마련해서 정리 안 한 학생들도 필기할 내용이 많지 않긴 한데 이렇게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들이 책에 남아 있어야 돼요. 풀라고 한 문제들은 풀려 있어야 되고요. 자, 세 번째 바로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분배 법칙. 자, 분배 법칙은 특이하게 합집합하고 교집합이 동시에 나와 있어. 어떻게 생각하면 편하냐면 어, 교집합을 곱하기, 그 다음에 합집합을 더하기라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계산해요? A, B 먼저 전개하고 A, C 전개해서 그 둘을 플러스로 전개하죠? 연결하지. 그렇게 생각하면 편해. 곱하기다 더하기다 생각하고 쭉 전개를 한다 생각하면은 A 교집합 B, 그 다음에 A 교집합 C 두 개를 합집합 기호를 이용해서 연결할 수 있어요. 아래도 마찬가지야. 아래도 마찬가지. 이 합집합을 곱하기로, 교집합을 더하기로 생각해서 이렇게 전개한다 생각하시면 A 합집합 B, A 합집합 C 두 개를 교집합 기호를 연결해서 이용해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뭐 증명을 할 수 있는데 쌤이 아까 앞에서도 얘기했어. 다른 설명보다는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게 편하다. 문제 오 번이 바로 음, 이거를 확인한 식인 것 같아요. 첫 번째 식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좌변과 우변이 같다라는 거를 확인시켜주면 되겠죠? 보겠습니다. A 교집합, B 합집합 C 뭐 이 식이 이 식이랑 같다를 확인해라 라고 했어. 뭘 이용해서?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일 번은 선생님은 이 번을 하겠습니다. 요게 요거랑 같다라는 거를 한번 확인해 볼게. 어렵지 않지? B 교집합 C 먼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 B 교집합 C 영역이죠. 그 다음에 A 합집합 여기 맞나요? 그리고 A 합집합 B 먼저 할게요. A 합집합 B는 어디 얘기하는 거죠? 여기. 그 다음에 A 합집합 C는 어디 얘기하는 거야? A 합집합 C. 자, 두 개가 두 개가 겹치는 구간은 어디예요? 근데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 여기, 여기네. 어머, 우리가 방금 이전에 했던 A 합집합, B 교집합 C를 먼저 했던 이 식하고 같다라는 거 마찬가지로 뭘로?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래 정리해 놓은 게 집합의 연산법칙. 첫 번째 아까 뭐였어요? 교환법칙. 둘이 위치를 바꾸어도 교환을 해도 성립을 한다라는 법칙이었지. 교환법칙, 그 다음에 결합법칙. 뭘 먼저 하나? 여기를 먼저 하나? 뒤를 먼저 하나? 결과는 같다. 여기를 먼저 하나? 뒤를 먼저 하나? 결과는 같다라는 게 결합법칙이었고요. 세 번째 분배법칙. 교집합을 곱하기, 그 다음에 합집합을 더하기로 생각해서 전개한다, 분배한다. 이 분배식이 결과가 같다라는 것도 우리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 육 번을 책에다가 풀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정답 확인은 우리 수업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집합의 연산법칙, 교환법칙, 결합법칙, 분배법칙까지 설명을 하고 마칠게요. 뒤에 여집합과 차집합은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
울컥 눈물이 나. 결국 너였단 걸 알아. 기다림의 끝은 기적.